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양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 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에 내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누가복음 13장 30절입니다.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3장의 우리는 지금 누가복음 13장을 살필 건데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예수님의 고향은 어디냐 하면 저 먼 북쪽에 있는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 갈릴리 지역인데요. 거기서 제자들을 이끌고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우리로 하면 서울로 올라가는 길이었던 거죠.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예수님께 무엇이 기다리고 있나요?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거기서 제자들에게 배반을 당하시고 군인들에게 붙잡히고 채찍에 맞고 두들겨 맞고 가시 면류관을 쓰고 침뱉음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수욕을 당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 그리고 모욕, 그 다음에 죽음은 누구를 위한 거죠? 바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천국에서 영원 무궁토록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고난과 죽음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셨던 거죠. 그뿐만 아니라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와중에도 사실 장차 기다리고 있는 죽음이 두렵고 떨리고 고통스러웠겠지만 거기에 함몰되거나 매몰되지 않으시고 그 지역 지역에 있었던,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에 있었던 여러 마을들, 성읍들을 지나치지 않으시고 거기에 있던 아픈 사람들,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병에 걸린 사람들을 하나하나 만나주시고 고쳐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사역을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중에 이스라엘 중에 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13장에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예수님, 그 구원받는 사람이 그렇게 적어요? 이렇게 질문을 했던 거죠. 이 질문을 왜 했을까? 왜 했을까? 이 사람이 이 질문을 할 때 기대했던 대답이 있어요. 뭐냐면 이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했냐면, 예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 구원해 주시겠죠? 그리고 누구는? 저 이방인들, 지금 힘이 센 로마인들, 헬라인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 지옥에 보내셔서 큰 형벌을 내리시겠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니면 이스라엘 중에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배 잘 드리는 사람, 율법 잘 지키는 사람은 꼭 구원해 주시겠죠? 그리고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유대인이라도 구원해 주지 않으시겠죠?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구원 받았어, 못 받았어? 구원 받았죠. 우리는 구원 받았죠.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는 큰 축복을 내리시겠죠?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께 뭐라고요? 구원받는 사람이 적어요? 나는 구원받을 텐데, 나는 율법도 잘 지키고, 나는 예배도 잘 드리고, 나는 하나님 말씀 잘 들었으니까, 하나님 백성이니까 구원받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는 되게 자신만만한 느낌을 가지고 예수님께 뭐라고요? 구원받는 사람이 적어요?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셨느냐. 오늘 물론 누가복음 13장 보면 다 나와요. 이제 여유가 되시고 기회가 되시면 꼭 읽어보시고요. 누가복음 13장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셨냐 하면, 뭐라고 대답을 했냐 하면, 좁은 어디로 들어가라?
문, 문,
골목? 좁은 9번?
문.
좁은, 오, 정답. 어떻게 알았어요? 좁은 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하면 구원이라는 큰 건물이 있어요. 다른 말로 천국이라는 큰 건물이 있는데 거기를 어떠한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큰 문? 황금으로 된 문? 화려한 문? 넓은 문? 아니고 어떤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문은 언젠가는 반드시 닫힐 건데, 그런데 반드시 닫힐 건데 그 닫히기 전에 너희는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 고 대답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충격적이게도 너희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그 천국 잔치에 들어갈 텐데, 다른 말로 하면 그 문으로 들어가서 천국이라는 건물 안에 있을 텐데, 뿐만 아니라 너희가 그렇게 우습게 보고 깔보고 멸시하는 저 이방인들부터 사방으로부터 그 문에 들어가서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될 텐데, 너희들은 거기에 있어 없어? 너희들은 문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너무나도 충격적인 얘기인 거죠. 나는 구원받았고 나는 천국에 갈 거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신감 있게 살아왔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충격적이게도 너희 조상도 천국 가고, 응? 너희가 멸시하는 이방인도 천국의 잔치에 참여할 텐데 너희들은 정작 그 문으로 못 들어가고 어디서? 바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겠어요? 안 들어가야 되겠어요? 응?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될 텐데, 그런데 주석서를 살펴보면 이 좁은 문이 도대체 뭐냐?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뭐냐? 그게 뭘까요? 뭘 것 같아요? 어려워요. 그 좁은 문이 무엇이며 좁은 문으로 어떻게 하면 들어가느냐가 누가복음 13장 마지막 부분에 그 이야기가 나와. 그 해답이 바로 뒤에 나오는데 그 얘기를 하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할 거예요. 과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뭐냐? 가 뭐냐면 그 다음 장면에 바로 드디어 바리새인. 누가? 바리새인. 그 12장 11장에서 예수님 밥 먹다가 대판 싸우고 막 그랬었던 바리새인. 어? 그래서 이 바리새인이 결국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 못 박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그리고 예수님을 탁 보고 뭐라 그러냐면 아주 은밀한 목소리로 예수님 뭐라고요? 예수님 들려요? 예, 재미없을 것 같아서 예수님, 예수님, 그 헤롯 왕이요. 누가요? 헤롯이라고 하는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지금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있을 때가 아닙니다. 빨리 도망가십시오. 얘기를 한 거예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지금 끔찍하게 생각해서 이 정보를 알려주는 걸까요? 언뜻 보면 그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사실은요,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너무 싫어했던 거예요. 왜 싫어했을까요? 왜 싫어했을까요? 이미 설교에 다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바리새인들은요, 자기가 신앙이 좋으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어? 이방인들은 다 망하게 하고 나는 잘 되게 해주시고 복을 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고 부자 되게 하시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 희망과 그 소망을 가지고 교회도 열심히 나가고 십일조도 많이 하고 또 금식도 열심히 했어. 그랬는데 예수님이 다 와가지고 뭐라 그러세요?
너희는 가짜 신앙이야. 너희가 하나님 믿는 건 줄 알아? 너희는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네 배를 섬기는 거야. 네 욕망을 섬기는 거야. 너희 신앙 잘하는 것 같지? 멀쩡한 사람들 같지? 하나님 보시기에 너희는 회칠한 무덤이야. 너희는 마귀 새끼들이야. 너희는 거짓말쟁이야. 라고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격렬한 어조로 막 혼을 내신 거예요. 지금까지 이 바리새인들은요, 백성들한테 방구 좀 끼고 살았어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막 그렇게 비난을 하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너무너무 미워하게 된 거죠. 진짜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이거는 관심이 없어. 자기 얼굴이 깎이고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믿어왔던 신앙이 도전을 받으니까 예수님을 싫고, 그래서 예수님이 더 이상 활동하는 게 더 이상 활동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겁을 먹어서 딴 곳으로 도망가도록 그렇게 예수님한테 얘기를 한 거죠. 헤롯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가십시오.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싫어.
<laughs> 싫어. <laughs> 맞긴 맞아요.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 며칠에? 3일에 완전하여지리라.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든지 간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나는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이다 라고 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그 자신을 산제물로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천명하셨어요. 자, 예수님은요 어떻게 사셨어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살리고자 하셨던 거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어요? 자기를 부정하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결론을 내릴 건데요. 바로 이 장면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좁은 문이 뭔지를 보여주는 거죠. 좁은 문이 뭐예요? 좁은 문은 어디 나 있는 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는 삶을 뭐라고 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들어간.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교회 생활하면서 제일 잘못한 거 한 가지만 꼽아라 그러면 뭐냐 하면, 지금까지 어떻게 가르쳤어요? 교회에서? 좋은 신앙은 교회에서 잘하고 목사님한테 잘하는 게 신앙이라고 가르쳤죠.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는 교회에서 잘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시고 뭐라고 하셨어요? 좋은 사람이 되라고. 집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고 학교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고 교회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고 직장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라고. 그리고 좋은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 남을 민폐를 끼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바라는 것을 참고 견디고 그것을 극복해서 조금 더 움직이고 조금 더 양보하고 조금 더 참아내고 그렇게 하는, 양보하는, 자기를 부정하는 삶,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사신 삶이고 내가 너희에게 주는 구원의 도, 복음이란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게 하는 것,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을 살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우리에게 열어주신 새롭고 산 길이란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고 싶은 거, 내 욕망, 나 편하고 싶고 나 잘 되고 싶고 나 높아지고 싶고 남들보다 잘나고 싶은 것을 조금 참고 견디고 유보하고 언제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전까지는 어떻게? 우리 예수님 생각하고 이웃 생각하고 가족을 생각하고 남을 생각하고 나보다 남의 유익을 구하는, 전적으로 그러진 못하더라도 내가 그러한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지향점을 갖는 것을 우리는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신앙은 교회에서만 잘하라, 기도, 주일 성수, 11조 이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남의 유익을 구하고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어떻게 하면 나한테 도움이 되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내 이름이 올라가고 나를 기쁘게 할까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과 우리 이웃을 기쁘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남에게 유익을 줄 것인가를 고민하는 삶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초대하셨습니다. 이 문은 아직 우리에게 열려 있어요. 좁은 문은 우리에게 열려 있어요. 그런데 이 문은 언젠가는 닫힐 거예요. 그때가 되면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니 오늘 우리의 생명이 남아있는 동안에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좁은 길을 걸어가기를 애쓰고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